선생님, 오늘은 굴을 이용해서 두 가지 음식을 만들어 볼 텐데요.
네. 맞아요. 네. 네.
먼저 굴탕이에요.
네.
저는 사실은 이 겨울을 너무너무 싫어해요. 물론 겨울이 로맨틱하기도 하고 눈도 내리고 하지만 사실 너무 추울 때가 있잖아요.
왜요? 네. 맞아요.
근데 또 겨울이 기다려지는 이유는 굴을 마음껏 먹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 저랑 똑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굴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네. 네.
자, 오늘 이거 어떤 굴을 준비하신 거죠?
네, 인제 굴이 뭐 양식굴도 있고 자연산도 있지만 저는 사실 그 양식굴인데요.
예. 네.
양식굴도 요즘 맛있게 잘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굴을 이제 찬물에다가 소금을 넣고요.
네.
<clears throat> 이제 사온 마트에서 요즘 이제 굴은요, 이렇게 보시면 우윳빛깔이, 뽀얀 우윳빛깔이 나면서 요 가장자리 선이 까맣게 선명한 게 맛있는 거죠.
네. 예. 네.
네, 그래서 이걸 소금물을 후히 저어주고요.
예.
그래서 놓고, 요즘은 양식굴이 이렇게 더럽지가 않아요.
예.
예, 뻘도 없고 그래서 예, 한번 휘 저어가지고 네네.
휘저어서.
그래서 하면은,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면은요, 이게 지금만 껍데기가 붙어 있는 게 있고, 근데 요즘은 이제 거의 없더라고요.
네. 네.
있으면 제거하시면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네, 한번 네, 건져 볼게요.
자, 건져볼게요. 사실은 저도 예전에는 굴을 잘 먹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겨울이 되면 굴이 생각이 나고 그 굴 특유의 그 맛있는 맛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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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그 향긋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요즘 제철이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굴 요리를 많이 이거 이렇게 전도 부치고 국도 끓이고 찜도 해서 많이 드시라고 하고 싶네요.
예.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께서 굴탕으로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굴을 깨끗하게 손질을 해봤고요.
네.
이 다음엔 함께 들어갈 재료들을 한번 손질해 볼게요.
네. 자, 무가 필요한데요.
자, 네.
굴탕 하면은 보통 우리 그냥 무 넣고 굴국 하얗게 끓이잖아요.
네.
근데 오늘 약간 매콤한 굴탕이거든요.
예. 맞아요. 사실 이 굴국 하면은 흰 국물에, 예.
네. 네, 무. 그쵸. 무 썰어 넣어서 하는 게 이제 단데, 저는 약간 오늘 중국식으로 좀 칼칼하게 겨울을 이겨낼 수 있게, 왜냐면 이제 고추 같은 게 열을 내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매운 음식들이 그 중국에서도 추운 지방, 산간 지방에서 많이 이제 그 매운 음식을 사천 요리, 그러니까 추운 곳이거든요.
예.
그래서 고추를 많이 먹으면 열이 나니까 채를 썰을게요.
네.
근데 우리도 요즘 매콤하게 겨울에 네, 한번 굴탕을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네.
무랑 또 굴이랑 잘 어울려요.
조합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조금 얄풋하게 썰어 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이게 주재료고요. 그다음에 이제 파도 한번 주시면,
네. 대파 드릴게요.
네네, 파는 좀 이렇게 오늘은 송송 썰어 볼게요.
네.
네.
요번 한 주 또 선생님과 요리하면서 뭐 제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식재료를 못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늘 봤던 식재료만 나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고 또 그리고 굉장히 또 맛있었던 기억이 나요.
네. 네. 네네. 제철 재료를 이렇게 쓰면은 가격도 좋고요.
예. 예.
그다음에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쵸.
그 계절에 필요한 영양소가 그 계절에 나오는 그 식재료에 가득해요.
식재료에.
네.
그러네요.
이건 제가 이렇게 조금 이것도 송송 썰을게요.
예.
네.
이거 뭐죠?
요거는 미나리예요.
미나리, 향긋한 미나리.
미나리는 네네 미나리. 이번에 미나리 씻는데 거머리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예. 맞아요. 미나리는 또 씻을 때는 또, 예.
네네. 미나리 이제 그 나오면 식초 한 방울 떨어뜨려도 되고요.
예.
뭐 노수저 같은 거 하나 던져 놓으면은 거머리가 동동 떠요.
예.
<laughs> 근데 저는 또 거머리가 반가웠던 게 청정 지역에서 얘가 살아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거머리가 또 은근히 반갑더라고요.
예. 예. 거머리가 또 이렇게 나와서.
<laughs> 네. 네. 거머리를 깨끗하게 제거한 <laughs> 미나리인데 이파리를 좀 따고요.
네. 네.
대만 이렇게. 지금 미나리 꽝에서 미나리가 추운데도 안 얼고 이렇게 싱싱하게 나온다는 게 미나리를 또 많이 먹어야 돼요.
네. 예. 그렇죠.
네네.
얼마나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을까요?
네.
자, 이렇게 미나리까지 준비를 했고요.
네.
자, 이제 재료 손질이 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네. 끓이러 가죠. 네네.
바로 자, 굴탕을 한번 끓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굴국은 많이 먹어봤어도 얼큰한 굴탕 저는 처음인데요.
네. 네.
얼큰하고 매콤하게 어떻게 끓일 수 있는지 이렇게 알려주세요.
네. 고춧가루 주시고요.
고춧가루 드릴게요.
네.
고추기름 먼저 내는 건가요?
네, 고추기름 먼저 내고 있어요.
네, 이때 주의할 점 뭔가요?
네, 불이 너무 세지 않아서 타지 않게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자글자글 끓어오르면은 그때 이제 마늘도 넣어주시고요.
네.
마늘도 살짝 볶으면 향이 올라오거든요.
네.
오늘 이제 얼큰한 굴탕인데 어떻게 말하면 살짝 중화풍으로 좀 해보려고 그래요.
네.
네, 그러면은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서
자, 지금은 불세기가 세지 않게 고추기름과 마늘까지 넣어서 고춧가루와 마늘까지 넣어서 아주 맛있는 기름을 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간장을 살짝 내서 간장을 살짝 태우면 맛있는 맛 나는 거 아시죠?
간장 살짝, 그 요리 기술 들어봤어요.
네, 네네, 네네.
그리고 무 넣어보고요.
여기에다가 무, 네, 무만 넣으시면 돼요.
이 맛있는 기름들을, 이 맛있는 기름을 이 무에 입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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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혀서 한번 재료를 이렇게 기름에 볶아서 만들면은 굉장히 맛있거든요.
예. 그쵸, 맛도 더해지고요.
네, 맛도 더해지고.
그 준비한 여분의 물을 네.
네, 분량 물을 넣어드릴게요.
네네, 넣어주세요. 네.
자, 채를 썬 무에 이 맛있는 양념들이 다 뱄을 때,
네.
자, 그리고 무엇보다 기대가 되는 게 이 굴은 항상 이 국으로 먹을 때 근데 맑은 국으로 먹어서 이런 얼큰하고 매콤한 국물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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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좀 색다르게 네, 맛보실 수 있게.
근데 예, 굴은 언제쯤 넣으면 될까요?
굴은 이제 팔팔 끓을 때 너무 처음부터 넣으면은 이제 너무 질겨지고 맛이 없어지니까 예, 국물이 팔팔 끓을 때 나머지 재료를 탁 넣어서 이제 마무리하려고 그래요.
예. 예. 네. 자, 그럼 한 소끔 끓여볼까요?
네. 잘 끓고 있었네요.
이 확실히 무가 들어가면 이 국물 향이, 예.
네, 예, 예. 저희가 이제 볶다가 참기름에 마늘하고 고춧가루를 볶다가 무를 얇게 채 썰어서 이제 한 소끔 끓였어요.
네.
무는 거의 다 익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자, 그다음에 네, 우리가 씻어서 건진 굴 넣고요.
이제 네, 굴 넣고는 오래 안 끓이죠?
안 끓여요. 네네. 그다음에 나머지 재료 다 넣으시면 돼요.
네.
파 넣고요.
파 넣고
네. 그다음에 미나리도 넣습니다.
미나리 넣고요.
네.
자, 굴 들어간 후에는 준비된 재료를 거의 다 넣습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포로로 끓으면 끝인데 여기다가 특이하게
예. 예.
간만 네, 싱거울 거 아니에요.
예. 네.
소금하고 네, 후추로 간만 맞출게요.
네. 네.
후추 조금 넣어서 간 맞추고요.
부족한 간은 소금 후추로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아까 녹말 좀 필요했잖아요.
네. 예.
네, 녹말을 넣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굴탕은 좀 이렇게 그래도 매콤하긴 하지만 그래도 낭창낭창하게 후루룩 마실 수 있는 게 굴탕 아닌가요?
네, <laughs> 네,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중국의 그 겨울에 수프를 보면 녹말물을 넣어서 이게 꺼룩하게 만들잖아요.
예. 약간 농도 있게.
네, 그렇게 하면 그 좋은 점이 뭐냐면 안 식어요.
아, 그러게요.
<laughs> 네네. 다 드실 때까지 식질 않아요. 네, 조금 묽게, 살짝 묽게 넣으시면 돼, 올라오죠?
뜨끈하게. 아.
한 반만 넣고요. 한번 보시는 거예요.
네.
반만 넣고 봐서 조금 꺼룩하지 않다 싶으면 제 생각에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자, 다 넣어도 물량이 꽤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막 너무 농도가 난다거나 이러지 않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지는 않아요.
예.
네.
자, 얼마 정도 더 끓이면 될까요?
아니요, 이제 녹말이 잘 어서 끓으면은 너무 오래 끓이지 마시고요.
네.
다 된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옮겨 볼까요?
자, 그럼 네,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네. 네. 야.
아까 중간에 우리 입맛에 맞게 또 마늘도 넣었죠?
네. 네. 네, 마늘도 넣었어요. 마늘을 이제 볶을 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렇게 해서 좀 살짝 거룩하죠?
예.
너무 막 이렇게 소스 같지는 않고.
예.
네.
스프보다는 조금 더 묽고 그냥 국이나 탕보다는 약간 농도가 있는 이렇게 후루룩 넘기기 좋은 그리고 뜨끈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네. 네. 좀 농도가 있게. 네, 맞습니다. 네. 겨울에 이렇게 얼큰하게 굴탕 먹으면요, 세상이 부럽지 않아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광희 씨도 겨울을 싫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게요. 그쵸.
네. <laughs>
이 추워서 몸이 꽁꽁 얼었을 때 뭔가 너무 추울 때 이 뜨끈한 굴탕 한 그릇이면 곧바로 몸이 그냥 뜨뜻하게 녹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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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속은 든든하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굴탕이 완성됐습니다.